안녕하세요. 2023년 4월 17일 월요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기존에 소개시켜드렸던 종목들 리뷰하면서 새로운 종목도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유튜브 멤버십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분석을 하고 종목을 소개해 드릴 때도 그런 관점을 소개해 드리고 있고요. 또 매수 타점 잡는 방법이라든가 또 매매하는데 매우 도움이 되는 기법들을 가끔씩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일주일에 최소 2번에서 4번 정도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고요. 지금까지 멤버십을 하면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급등하는 모습을 봤고요. 그리고 어떤 종목들은 4배, 5배까지 가는 종목들도 있었습니다. 멤버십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올린 영상 참고하시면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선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뭐 계속 말씀드리면서 천천히 모아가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뭐 점상 같습니다. 내일도 상당히 가겠죠? 이런 자리에서 샀던 분들, 이런 자리에 샀던 분들은 거의 이제 50% 이상의 수익이 나왔을 거고요. 그 다음 종목은 세경 하이테크입니다. 차분하게 이 종목도 잘 모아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손절 라인을 잘 정해야 되겠죠? 아니 21선 혹은 저라면 241선 기준으로 손절 라인 잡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임플러스도 뭐 여전히 매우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매집이 매우 잘 돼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차분히 모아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인지 디스플레이 역시 나쁘지 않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텔레그램을 통해서 한국종합기술 말씀드렸는데 뭐 나쁘지 않은 흐름 보여줬죠? 네, 좋습니다. EDGC 이동국 씨는 이제 오늘 좀 빠졌습니다. 어제가 아니죠? 금요일 시장에서 이동국 씨가 살짝 상승이 나왔는데 이 종목도 이제 이 라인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라인, 요 정도 라인은 한 손절 라인으로 잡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린드먼 아시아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요 라인을 이제 깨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올라온다면 거래량이 한번 뜨고 쉬어가는 타이밍에서 매수의 관점으로 좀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이제 제가 그동안 소개시켜 드렸던 유튜브 종목들은 요 정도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좋은 종목들 있는데 빼고 나면 또 급등하는 종목도 있고 또 급락하는 종목은 딱히 없습니다. 알다시피. 그렇지만 이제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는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너무 많은 종목들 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소수의 종목을 보면서 패턴을 읽는 것이 더 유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우리가 무언가를 배울 때 진도 그리고 양 그런 거에 너무 신경 쓰다 보면 심리적인 문제로 이것저것 다 보고 싶은데 뭐 다 본다고 해서 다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다 봤는데 그 중에 한두 개가 오르면 심리적으로 아, 샀어야 되는데 아쉽고 그럼 심리적으로 지치고 조급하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종목들 뭐 시장에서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오고 내가 봤던 종목들이 상승이 나온다 하더라도 절대로 아쉬워하지 말고 민감하지 말아야 된다. 비타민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비중 조절 잘해야 되고 타이밍 잘 맞춰야 되고 그게 타점이 되겠죠. 그리고 민감하지 말 것, 비타민 이거를 꼭 기억해야 되고요. 우리가 뭐 책을 많이 본다고 참고서를 많이 본다고 공부 잘하는 게 아닙니다. 결국은 같은 문제지만 이 문제를 꼬아놨을 때 내가 풀 수 있는지 응용을 잘 해야 되고 그런 패턴을 잘 읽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것저것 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를 보더라도 제대로 좀 봐야 된다. 네, 본의 아니게 잔소리를 주제에 맞지 않게 잔소리를 했는데 죄송합니다. 네, 선생질을 좀 하네요. 네, 꼭 그런 건 아닌데 선생질은 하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뭐 선생질이라기보다는 그런 게 좋지 않을까? 뭐 저도 잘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같이 그렇게 할까? 뭐 이런 마음으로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러면 이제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 현우산업입니다. 현우산업을 좀 더 길게 볼까요? 이런 모습이죠. 위에 이제 매물대가 있고 매물 소화하는 과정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월봉의 모습, 주봉의 모습, 네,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그리고 거래대금이 1000억 정도 터졌습니다. 정확히 955억. 그 다음에 거래량 확 줄였죠. 그렇다면 요 라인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요 라인도, 네, 요 라인으로 보겠습니다. 네, 요 라인. 이 라인을 지지하는지를 좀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현우산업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종목은 파버나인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이제 언제 말씀드렸냐면 텔레그램 관심 종목을 보자 라고 했던 이제 이 종목을 이제 소개하신 분의 종목을 보고, 아, 이 종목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이 종목을 가지고 왔고요. 전형적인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월봉의 모습이죠. 월봉 이제 바닥 만들고 올라오는 모습이고, 주봉에서도 좋죠? 주봉의 모습이 좋습니다. 그래서 파버나인. 그 다음 종목은 일신바이오인데요. 일신바이오도 이제 바닥에서 거래량이 떴죠. 요 자리죠. 요 자리. 그리고 앞전 요 자리입니다. 여기를 돌파했다. 의미가 있죠. 앞전에 그런 자리들을 돌파했고 지금 5일선 지지해주는 모습이고 거래를 확확 줄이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저는 짧게 볼 것 같습니다. 짧게 2,000원을 이탈한다면 짧게 2,000원으로 보면서 한번 대응해 볼 것 같아요. 지금 들어온 거 거래량 보면 요 종목은 터는 게 아니라 이제 매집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종목 세 종목입니다. 현우산업, 파버나인, 일신바이오 세 종목 한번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가가 빠진다, 아 사야겠다가 아니라 이 종목은 관망을 해야 되겠고, 주가 상승한다 그러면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에서 봐도 되고요. 크게 빠지지 않으면서 지지한다 라고 한다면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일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여기서 소개시켜 드린 건 아니었는데 멤버십에서 소개시켜 드렸던 EV 첨단 소재는 오늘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제가 이 라인에서 말씀드렸는데요. 5배 갔습니다. 5배. 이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아, 숨이 멎는 것 같은 종목이었다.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가 4월 7일이 2주년이었는데요. 아마 2주년, 2년 동안 하면서 숨이 멎을 것 같다라고 했던 종목들이 많지 않아요. 그리고 그렇게 말했던 종목들은 계급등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숨이 멎을 것 같다. 그러면서 이제 결과를 보면 또 숨이 멎을 것 같죠. 아, 뭐 이렇게 잘 가? 아쉽게 되겠죠. 내가 샀다 하더라도 옛날에 또 팔았을 가능성이 있고, 그럼 수익이 나도 열받고 수익이 안 나면 안 나는 대로 열받고, 주식이라는 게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가짐을 어떻게 잘 가다듬느냐, 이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면서 오늘 소개시켜드린 세 종목을 포함해서 다른 종목들도 잘 보시면서 여유있게 재미있게 즐겁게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